자, 예술이네. 우리 장구 초급 수업, 기본 수업, 장구 매는 법부터 한번 복습용으로 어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장구는 이렇게 있을 때, 그죠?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요 조이개를 조이게 돼 있습니다. 그죠? 그 왼쪽에서 오른쪽이에요. 항상. 예, 공편 쪽에서 채편 쪽으로 이렇게 조여주시고요. 그리고 팁이 있다면 잘 안 좋아지시는 분은 여기에 손을 잡고 요거를 좁혀주고 조으시면 많이 잘 쪼아집니다. 네, 일단 다 쪼아 볼게요. <clears throat> 하시고, 어, 자, 여기 왼쪽 편에 이렇게 통을 놨을 때 왼쪽 편에 에, 자, 이 끈을 두 가지로 알려드릴게요. 두 가지. 끈이 되게 매끈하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. 그러면 이 끈을 이렇게 적당한 길이로 접어서 평평하게 펴줍니다. 자, 끈이 이쪽에서 제, 내 몸 쪽에서 장구 바깥쪽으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요 상태로, 요 상태로 두고요. 어, 여기 원하는 위치에 밑으로 들어갑니다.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위로 한번 감아요. 감으면서 요 사이에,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다 끼겠죠. 바깥줄에 끼어서 이렇게 돌려서 나가면 됩니다. 그러면은 모양이 요렇게 요렇게 딱 펴져서 약간 좀 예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요렇게 하는 방법 하나. 그 다음에 그냥 똑같아요. 출발 지점이 안 묶고 요렇게 가느냐, 그 다음 매듭을 하느냐 차이에요. 매듭은 우리 풀기 쉽게 반나비입니다. 반나비. 뭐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고요. 여기서 이렇게 반대로 가셔서 딱 이렇게 쫙 쪼아 주시고요. 여기를 당기면 바로 풀릴 수 있도록 하시고, 여기에 딱 매듭을 안으로 숨겨 주시고, 요 끈을 역시 마찬가지 음, 바깥으로 장구 내 몸에서 바깥쪽으로 장구를 이렇게 한 바퀴 감싸줍니다. 됐죠? 오면 <clears throat> 장구 서서 왼쪽 허리에서 오른쪽 어깨 위로 끈을 올립니다. 이렇게 되겠죠? 요 상태에서 어, 처음에 장구 허리를 잡고 끈을 잡아 당깁니다. 그리고 여기 가끔씩 요렇게 잘 돼요. 끈이 요렇게 요렇게. 그거 안 되게 잘 챙기셔서 됐죠? 그 다음에 요 끈에서 내 몸 쪽으로 요 라인 타고 옵니다. 묶음 했는 데서 하나, 둘, 여기 두 번째 고리에 요거를 묶을 거예요. 묶을 건데 요 높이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기를, 여기를 손을 딱 잡고요. 여기를 손을 잡고 여기가 내 한 명치 정도 딱 오게 몸에 딱 붙여서, 그 다음에 야를 당기면 장구가 수평이 조절이 되죠. 이렇게 해서 딱 적당하게 해서 일단 일 차로 한번 여기 고리에 고 높이 이렇게 한 번만 걸어줍니다. 걸어주면은 요, 요 상태죠. 그, 근 상태에서 요, 여기서 이제 높이를 정확하게 조절할 거예요. 자, 몸에 딱 붙이고 팔을 폈을 때 매듭이 <clears throat> 내 손에 요 정도, 여기 말랑한 데 댈 정도의 높이로 조절해 줍니다. 그럼 요렇게 당겨서 조절해 주고, 장구가 너무 이렇게 돼도 이상하겠죠. 그래서 요렇게 약간 수평에 가깝게만 약간 기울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요 정도 높이면 딱 됐죠. 팔을 폈을 때. 그러면 여기, 여기에서, 자, 여기도 마찬가지에 장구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약간 왼쪽 편으로 가야 됩니다. 왼쪽 편으로 가야 되고, 권장은 여기가 배꼽이에요. 이 장구 편이 배꼽에 오게 세팅을 합니다. 그러면 약간 나중에 매고 나면 요만큼 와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고, 자, 여기를 이제 딱 정확한 길이가 여기잖아요. 여기가 매듭을 할 때 끈 길이가 안 달라지게 한 바퀴 이렇게 딱 감아줍니다. 감아주면 아직 묶지 않았는데도 이제 끈 길이가 달라지질 않아요. 여기서 역시 마찬가지로 풀기 쉽게 이렇게, 저는 반나비, 외나비라고 부르는데 한쪽 끝만 이렇게 나비, 날개 모양으로 해서 묶어주시고, 이렇게 하면 일단 이쪽 완성되었고요. 자, 끈 하나가 한 줄로 묶는 방법도 있습니다. 우리는 두 줄로 하는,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요 몸에, 요 위에서 또 한 칸, 두 칸. 웬만하면 두 칸 하시면 돼요. 배가 너무 작으면 한 칸 하셔도 됩니다. 근데 두 칸 정도 해야 안정적이고요. 여기에 끈을 들어서 한 뭐 약간 다르게 한쪽이 조금 길게 해서 그냥 한번 묶어줍니다. 이거는 안 풀려도 돼요. 한번 묶어주시고요. 그 중에 긴 끈, 둘 중에 하나 긴 끈을 여기 몸에 장구가 밀착된 상태에서, 자, 뒤로 갑니다. 뒤로. 몸 뒤로 긴 끈이에요. 뒤로 가서 다시 여기까지 가는데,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 묶음 있는 쪽에 여기 그 한 칸 앞 안에 하셔도 되는데, 그러면 처음 하면은 장구가 잘 안 붙어요. 그래서 처음 하실 때는 위에 여기다가 감고요. 예. 여기서 뭐 한 바퀴 돌리가 와도 괜찮은데, 예, 일단은 처음 하실 때는 자, 손을 잘 보세요. 어, 이렇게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여기 잡으시고 왼손으로 당겨서 장구를 바짝 붙여줍니다. 장구를 바짝 붙여줘서 그 다음에 아까 한쪽 남은 끈 있죠? 요거랑 두 개를 뒤에서 묶어주시면 돼요. 뒤에서 묶어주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하시면 이제 장구는 일단 묶는 거는 성공하셨습니다. 자, 잘 묶었으면 장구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뛰어도 장구가 흔들거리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잘못 묶으면 흔들흔들거립니다. 처음에는 조금 세게 묶다가 아, 나중되면 대충 묶어도 안 흔들립니다. 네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